함께 예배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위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또 평강과 축복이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무더운 날씨 가운데 또 코로나19로 인해서 답답하고 또 힘든 상황일지 모르겠습니다. 이러한 때에 더욱 믿음 안에서 더욱 굳건하게 주님을 바라보며 의지하며 승리하는 우리 복된 삶 되기를 또한 간절히 축원합니다. 습관이라는 말은 때로 부정적인 뉘앙스로 사용되어집니다. 그런데 습관은 아주 중요합니다. 습관이 운명을 만든다고 해도요, 이 지나친 말이 아닙니다. 서양 경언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 생각의 씨앗을 뿌리면 행동의 열매를 얻게 되고, 행동의 씨앗을 뿌리면 습관의 열매를 얻는다. 습관의 씨앗을 뿌리면 성품을 얻게 하고, 성품은 운명을 결정짓는다라는 말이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어린 자녀들에게 좋은 습관을 길러준다면 그 자녀 교육의 90% 이상은 이미 성공했다고 볼 수 있을 겁니다. 일찍 일어나는 습관, 규칙적으로 독서하는 습관, 운동하는 습관, 타인의 말을 경청하는 습관, 봉사하는 습관, 교회 가는 습관, 성경을 읽는 습관, 기도하는 습관 등등을 길러준다면 뭘 더 바랄 수 있겠습니까? 그 자녀는요, 말 그대로 정말 영과 육의 강건한 모습으로 세워질 수 있음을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는 그 예수님도 그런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그 중에 가장 두드러진 모습은 바로 기도하는 습관이셨다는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22장에 보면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감람산 겟세마네 정원에 기도하러 가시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런데 이 부분에서 주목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다음날 십자가를 지시게 되는 사건 때문에 그곳에 가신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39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예수께서 나가사 습관을 따라 감람산에 가심에 제자들도 따라갔더니 라고 말씀합니다. 자, 예수님이 나가셨어요. 왜 나가셨죠? 그 다음에 뭐라고 나와요? 습관을 따라. 습관적으로 가셨다는 거예요.
감람산을 찾아서 기도하는 것은요, 예수님의 습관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습관에 대해서 생각하는 그 부정적인 의미는 아니셨어요. 형식적이고 의무감으로 가신 것이 아니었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11장 1절에 보면 어느 한 곳에서 예수님이 기도하시는 동안 제자들은요, 기도가 끝나기를 기다리고 있었다라는 모습들이 나옵니다. 만약 예수님의 기도가 형식적이었다면 기도가 끝났을 때 제자들은 그냥 잘 끝나셨구나 라는 정도의 반응을 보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요, 감동에 사로잡힌 제자들이 어떤 반응을 보냐면 이런 반응이 나와요. 누가복음 11장 1절 보면 예수께서 한 곳에서 기도하시고 마치심에 제자 중 하나가 여짜오되 주여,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친 것 같이 우리에게도 가르쳐 주옵소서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의 기도가 어땠어요? 제자들이 보기에 감동에 사로잡힐 만큼 힘 있는 기도였고요, 뭔가 대단한 기도였어요. 제자들도 하고 싶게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기도는 그냥 단순한 습관이 아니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예수님의 삶의 거룩한 리듬과도 같은, 삶의 리듬과도 같은 것이었다는 거예요. 이건 뭘까요? 없어서는 안 되는 그런 습관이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신앙의 선배들은 기도를 가르치면서 기도란 무엇이냐라고 얘기할 때 꼭 정의하는 것 중에 한 가지 뭐냐면 기도는 호흡이다라는 얘기를 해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 호흡을 어떻게 하십니까? 지금도 우리가 호흡하고 있어요. 예배 자리에서 여러분 호흡을 합니다. 근데 이 호흡을 어떻게 합니까? 그냥 합니다. 이 호흡을 하는데 내가 애써서 뭔가 호흡해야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은 폐나 심장 쪽에 어딘가 문제가 있는 분들이에요. 그게 아니라 건강한 분들은 어때요? 그냥 호흡해요. 여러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가 호흡이란 말은 무슨 뜻입니까? 기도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거예요. 그냥 잘하려고도 하지 마시고요. 뭔가 특별하게 하려고도 하지 마시고요. 그냥 호흡하는 것처럼, 숨 쉬는 것처럼 하면 된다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기도하라고 하면 자꾸 못한다고 하세요. 특별히 이렇게 대표 기도를 하게 하거나 특별한 자리에서 기도하라고 하면 자꾸 힘들어 하세요. 사실 저도 그래요. <laughs> 목사님 저도 그래요. 갑자기 누군가가 그 자리에서 갑자기 대표 기도하라고 그러고요, 식사 기도하라고 하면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저도 하려고 하면 머리에서 막 멘붕이 와요. 멘탈이 붕괴되면서 이게 내가 잘 하고 있는가라는 생각도 들 때가 있어요. 그리고 그래도 목사니까요, 이게 기도 잘한다는 소리 들어야 되지 않겠어요? 네, 동의 안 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겁이 나요, 조금. 걱정도 되고요. 근데 기도라는 건 어떻죠? 이게 그런 특별한 상황이 아닌 이상은 기도라는 것은요, 그냥 하면 됩니다. 왜 우리가 기도를 어렵게 하죠? 어렵게 생각하죠? 기도는 뭔가 특별할 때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기도라는 건요, 특별할 때만 하는 게 아닙니다. 기도는 그냥 하면 돼요. 그냥 하면요, 이 기도라는 것이 놀라운 건 뭐냐면 늘어요. 못해도 됩니다. 여기 예배 때 대표 기도를 우리 집사님들이 돌아가면서 해요. 아마 못한다고 말씀하신 분들이 좀 계셨을 거예요. 괜찮습니다. 그게 중요하지 않고요. 가장 중요한 기도의 모습은 뭘까요? 마음을 담아서 진실함으로 기도하면 하나님 그 기도를 다 받아주시잖아요. 아멘. 또 여러분, 우리가 예배를 통해 찬양을 통해 그 기도하는 시간들이 있어요. 오늘 예배 때도 우리가 고백 기도의 시간들이 있어요. 또 우리 찬양 중간에 기도가 나올 수 있어요. 아까도 저도 찬양하는데 완전하신 나의 주, 그 주님을 바라보면서 제 마음속 기도가 되더라고요. 여러분, 그러면 막 특별하게 기도할 필요 없습니다. 마음속으로 하나님, 내가 완전하신 주님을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주님을 온전히 찬양하고 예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그렇게 하면 돼요. 여러분, 기도라는 거는 호흡입니다. 호흡은 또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사람이 호흡 안 하면 어떻게 되죠? 제가 너무 어려운 질문을 합니까? 호흡 안 하면 죽어요. 숨 쉬는 게 멎었다? 그 죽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호흡이라는 것이 멈추면 죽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멈추면 죽는다는 것, 우리의 신앙이 죽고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죽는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여러분, 어려운 이 시기 가운데 꼭 다시 한번 기도함으로 더욱 든든히 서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는 호흡과 같아서 언제나 기도하며 살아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요, 특별한 위기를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정말 특별하게 기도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는 그런 모습을 예수님의 생애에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예수님의 생애 가운데 가장 큰 위기가 언제였을까요? 저는 십자가의 사건, 그것이 가장 큰 위기였다고 생각이 들어요. 근데 예수님이 이 위기를 어떻게 맞이하시죠? 기도함으로 이 위기를 맞이하십니다. 겟세마네 동산은요, 예수님이 습관적으로 기도하셨던 동산이기도 했지만 이 겟세마네 동산은 어디냐면 예루살렘 성전이 보이는, 성전과 그 성벽이 보이는 곳에 있었어요. 제가 몇 년 전에 성지순례를 가보니까요, 지금은 예수님이 기도하셨던 그 감람산 겟세마네 그곳이 어디냐면, 어떻게 되냐면 하나의 교회처럼 되어 있어요. 성지로 만들어 놨거든요. 근데 그곳이 어디냐? 바로 그 예루살렘 성 바깥에, 거기서 딱 보면요, 뭐가 보일까요? 예전 성전터가 보여요. 지금은 그 이슬람 모스크로 돼 있는데요. 이슬람 사원으로 바뀌었는데 거기가 딱 보여요. 그러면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실 것을 바라보면서 그곳을 향해 기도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 기도는 평소와 또 달랐습니다. 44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에 예수님의 기도를 묘사하는 그 모습을 보십시오. 이 누가복음은 누가 썼을까요? 누가가 썼어요? 네, 유머인데 안 통하네 오늘.
예. 누가가 썼어요. 사도행전을 그럼 누가 썼을까요? 사도행전도 누가가 썼어요. 예. 그래서 누가 행전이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사실은. 자, 근데 이 의사 누가가 썼는데 이렇게 얘기해요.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땀이 핏방울같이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거는 뭘 의미할까요? 예수님의 기도가 평소 때와 달랐다는 거예요. 여러분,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인생의 위기 가운데 어려움 당했을 때 그 기도는요, 분명히 다를 겁니다. 저는 예수님의 평소 기도의 모습이 아주 조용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조용히 그 감람산 언덕에 그 바위에서 정말 조용히 기도했을 거예요. 그런데 그날 밤은 달랐습니다. 왜요? 십자가를 아셨고요. 그리고 그 십자가를 지시면서 자신뿐만 아니라 우리를 위해서 통곡하시며 기도하실 수밖에 없었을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 잠잠히 조용히 기도하는 것도 참 필요해요. 저도 평소에 기도할 때 그렇게 소리가 큰 편은 아닙니다. 제가 예배 때 기도하면 목소리가 좀 큰 편이긴 하지만 조용히 혼자 기도할 때는 좀 조용한 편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때로는 어떻게 기도합니까? 주님께서 특별한 마음을 주실 때, 어떤 특별한 위기나 그런 모습이 있을 때는 정말 통곡하며 기도할 수밖에 없어요. 외국 사람들이, 이제 외국의 크리스천들이 한국 사람들 기도, 한국 교회 성도들이 기도하는 모습을 보면서 깜짝 놀란대요. 왜요? 한국 사람들은 무조건 기도하면 뭐예요? 통성 기도하잖아요. 왜 통성 기도할까요? 저는 그 모습에 우리 기독교 한국 교회의 역사가 있는 것 같아요. 한국 교회가 어떻습니까? 이 한국 사회가 어땠죠? 어떻게 보면 날마다 위기였어요. 일제시대가 끝나고 나니까 6.25가 찾아왔습니다. 6.25가 끝났으니까 평안할 줄 알았는데 경제적으로, 정치적으로, 사회적으로 너무나도 위기들이 많았어요. 제가 신학과 97학번이에요. 대학교를 1997년도에 들어갔어요. 아, 이러면 제 나이가 나오는데. 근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IMF가 터집니다.
응답하라 1997. 네. 제가 그때 신학교를 다녔거든요. 교회에서 심야 기도를 하는데요. 금요 심야 예배를 이렇게 드리는데, 와, 그 기도를 잊을 수가 없어요. 왜요? 그 위기 가운데 성도들이 그냥 부르짖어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찬송가 515장을 우리 함께 찬송했습니다. 이 찬송가가 언제 쓰여졌는지 아세요? 1952년도에 쓰여진 찬송가예요. 6.25 때 쓰여진 찬송가예요. 이게 하나의 기도십니다. 믿는 자여 어찌할꼬, 믿는 자여 어찌할꼬, 왜 가만히 있냐는 거예요. 이 민족의 위기 앞에서 왜 기도하지 않고, 왜 찬송하지 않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위기 가운데 있냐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삶의 모습 가운데 지금 우리의 삶이 어떻습니까? 평안하다고 생각되십니까? 저는 어떻게 보면 IMF 때보다 더 큰 위기인 것 같아요. 저는 군생활하면서 군목으로 사역하면서요, 이렇게 예배 드려본 적이 없어요. 한 1년 반을 이렇게 예배 드리다 보니까요, 제 스스로 너무 힘들고 지쳐요. 목회자도요, 성도들과 함께 교통하고 대화하면서 설교하고 교제하면서 목회를 해가야 되는데, 어떨 때는요, 빈 벽에다가 설교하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러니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상황들을 속히 진정시켜 달라고, 이 코로나19라는 이 상황들을 좀 이기게 해달라고 부르짖어 간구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정부에서 하는 지침들, 뭐 예배 온라인으로 드려라 다 동의해요. 다 동의해요. 근데 한 가지 좀 이해가 안 되는 건 솔직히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이거 제 지극히 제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왜 기도하는 걸 막죠? 마스크 쓰고 기도하면 되잖아요. 저도 설교 때가 아닌 함께 찬양하고 기도하는 순간에 마스크 씁니다. 왜요? 이게 혹시나 이게 더 확산되면 뭐 저 백신 다 맞았지만 혹시나, 그렇죠? 그런데 정부에서 내오는 지침들을 보면 찬송가도 부르지 말라, 통성 기도하지 말라. 미치겠어요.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게 좀 이해가 안 돼요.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겨나가게 하려고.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이 위기 가운데 멈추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병들어 죽게 되었을 때 이 히스기야 왕이 어떻게 기도한지 아세요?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열왕기하 20장 3절 말씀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구하오니 내가 진실과 진심으로 주 앞에 행하며 주께서 보시기에 선하게 행한 것을 기억하옵소서 하고 히스기야가 심히 통곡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히스기야가 어떻게 기도합니까? 심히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5절에 보면 응답받게 됩니다. 너는 돌아가서 내 백성의 주권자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왕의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너를 낫게 하리니 내가 3일 만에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겠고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십니까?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셔요. 우리의 통곡에 반응하시는 분이시고요. 우리의 눈물을 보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이런 비상한 기도의 모습을 보이셨고 또 믿음의 선배들이 인생의 비상 상황에서 기도로 위기를 극복하는 모습, 모범을 보였다면 우리도 당연히 그 기도의 모범을 배워야 될 거라 생각됩니다. 여러분, 인생의 위기라고 생각되십니까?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어려움이 찾아오셨습니까? 이 나라 이 민족을 바라보면서, 이 땅을 바라보면서 여러분, 너무 힘들고 어려운 상황들만 보입니까? 그때 더욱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수님의 일생을 보면 그 사역의 일생이었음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사역을 어떻게 하셨느냐? 복음서를 보면요, 예수님의 사역은요 오직 기도로 실현하셨음을 보게 돼요. 우선 공생애의 시작을 기도로 하십니다. 제자들을 선택하실 때도 밤새서 기도한 후에 그 제자들을 선택하시고요, 하루 종일 가버나움에서 가르치시고 병을 낫게 하시고 지치신 다음날 새벽 어떻게 하셨느냐? 한적한 곳에 나가서 주님이 기도하셨어요. 죽은 나사로를 통해서 인류 부활에 대해서 가르치고자 하실 때도 그의 무덤 앞에서 뭐 하셨냐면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오늘 본문 말씀이 보여주는 것처럼 십자가를 지시기 전날 밤 땀방울이 핏방울 되도록 그렇게 기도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일생은 정말 기도의 일생 그 자체였다는 겁니다.
저도 군목으로 사역하면서 느끼는 게 한 가지가 있어요. 저는 군목이 되면 뭔가 특별한 걸 해야 될 줄 알았어요. 그런데 전쟁 나면 제가 해야 될 게 분명하더라고요. 그게 뭐냐면 기도하는 일입니다. 전쟁이 시작되면, 대폭군 상황이 되면 저는 찾아다니면서 이제 전쟁을 앞둔 그들을 향해서 기도하기 시작합니다. 그게 제 사역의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전쟁 중간에도 마찬가지고요. 거기서 부상자가 생기고 또 전사자가 생기면 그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는 게 제 역할입니다. 군인인데 총도 안 주더라고요, 저는. 예. 총이 없습니다. 개인화기가 없어요. 전쟁 나면 그러면 어떡하냐? 기도하래요. 기도하래요. 여러분, 우리 모두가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하든지 반드시 해야 될 게 있어요. 기도하셔야 돼요. 특별히 어떤 선택을 앞두고 있습니까? 인생의 중요한 선택 앞에 여러분, 우리가 주저하고 사람들의 의견을 듣고 그러기보다 먼저 기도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또 하루를 시작하면서, 일과를 시작하면서 꼭 기도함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중요한 일에 어떤 중요한 회의나 그런 것이 있다면 잠깐이라도 소리내지 않아도 좋잖아요. 눈을 감고 하나님 지혜를 주십시오. 내 생각과 내 판단이 아니라 주님 주신 그 마음 가지고 이 모든 일들을 결정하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2002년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라고 합니다. 2002년 10월은요, 미국의 수도인 워싱턴에 사는 사람들에게 정말 공포의 달이었다고 합니다. 어떤 일이 있었냐면 얼굴 없는 연쇄 저격범이요, 무고한 시민 10명을요 연달아 살해하고요, 3명이 부상하는 사고가 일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모두가 걱정만 하고 어쩔 줄 몰라 하던 때에 이 미궁에 빠진 문제를 해결하고자 당시 크리스찬 운전자들이 모여서 기도회를 시작하기 시작합니다.
이 기도에 참석한 트럭 운전자이며 주일학교 교사였던 론 렌츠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이 사람이 그 다음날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누구를 발견하게 되냐면 경찰에 지명 수배된 이 사람을 발견한 거예요. 이 사람의 차를 발견한 거예요. 그리고 그의 신고로 15분 만에 도착한 경찰이 이 범인을 잡게 됩니다. 체포하게 되고요. 이 사건은 한 달 만에 막을 내리게 됩니다. 그에게 소감을 묻는 기자들에게 이 렌츠라는 사람의 대답은 아주 단순했습니다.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입니다 라고 대답을 합니다. 그래도 기자가 묻죠. 그래도 총기를 지닌 범인을 상대하기 위해 당신은 용기가 필요하지 않았습니까? 라고 묻습니다. 그때 이렇게 다시 대답했다고 합니다. 우리는 기도했고 하나님은 하나님의 일을 하시리라고 우리는 믿었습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은요, 자기 몫의 현상금의 수령을 거부하고요, 이 현상금 전액을 이 사건의 피해자들을 위해 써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비극적인 사건이었는데 가장 감동적인 사건으로 마무리가 되죠. 어떻게 해요? 바로 기도의 힘으로 말미암아 기도하며 나아갈 때 그렇게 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를 그렇게 부르고 계십니다. 이 특별한 트럭 운전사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기도의 사람으로 부르고 계십니다. 우리가 뭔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 내 재주, 내 능력, 뭔가 달란트가 많아야 그렇게 섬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니요. 절대 그렇지 않아요. 그럼 어떻게 하면 됩니까? 하나님은요, 기도하는 사람을 사용하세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께 맡기며 나아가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왜요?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의 마음과 생각을 주관하시잖아요. 여러분, 이렇게 사역을 하는데 누가 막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오늘 다시 한번 기도가 우리의 사역의 전부임을 믿고 그렇게 나아가는 사람들을 주님은 찾고 계신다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예수님의 이 말씀의 마지막 부분을 보면 이제 예수님이 기도를 마친 후에 제자들을 부르러 가십니다. 근데 제자들이 뭐 하고 있어요? 자고 있었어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합니까? 어찌하여 자느냐? 시험에 들지 않게 일어나 기도하라. 여러분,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 같지 않습니까? 기도의 능력을 믿고 기도의 능력으로 사는 성도들이 되어야 하는데 어디 있냐고. 어려운 나라를 위해서 진정으로 기도하는 그 기도자들이 어디 있냐고. 부대와 교회의 평안을 위해서, 가정을 위해서 그 어려움 앞에 기도하는 기도자들이 어디 있냐고. 내 힘, 내 능력보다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그렇게 기도의 능력으로 사는 기도자들이 어디 있냐고 주님은 묻고 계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주님이 찾으시는 그런 기도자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기도는 특별한 사람들이 하는 게 아닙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우리에게 주어진 특권입니다. 여러분, 이 특권을 마음껏 활용하시고 마음껏 사용하셔서 하나님 주신 그 놀라운 은혜들을 함께 누리며 나아가는 우리 복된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